자, 반갑습니다. 아마추어 골프스윙 클리닉의 스윙연구가 황진욱입니다. 자, 짧고 굵은 팁 100탄입니다. 100탄은 제가 영상을 찍으면 항상 말이 많고 영상이 길지만 가끔씩은 예전에 한 8, 9년 정도 전에는 말도 없고 그냥 드릴 이렇게 해서 이런 뭐 하나 딱딱딱 이렇게 한 영상도 많았습니다. 그래서 오늘 그런 것들을 한번 해볼게요. 100탄 기념으로 뭐냐면 그냥 야구공 하나 준비하세요. 야구공을 요렇게 여기 오금이라고 하죠. 팔꿈치 안쪽 여기에 끼세요. 그리고 옛날에 만화 이런 걸 보면 이렇게 호두 같은 걸 이렇게 껴서 힘자랑을 또 이렇게 빡 하면은 호두 깨고 이런 만화 이런 게 있었습니다. 뭐 무술 만화 이런 거 그런 것처럼 이렇게 끼고 자기가 이 골프공을 호두라고 생각, 호두를 팍 깬다라고 생각해 보세요. 이렇게. 그리고 이걸 어떻게 깨냐면 처음에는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팔꿈치가 약간 수평으로 요렇게 <clears throat> 수평으로 맞춰서 안쪽으로, 내 안쪽으로 깬다라고 생각하세요. 안쪽으로 깨고 그 다음에 바깥쪽으로 깨세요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겁니다. 이렇게 바꿀 때 내 팔꿈치가 안으로 들어온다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. 팔꿈치는 가만히 있지만 여기 있는 손이 밖으로, 밖으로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무조건 팔꿈치, 그러니까 골프 레슨은 참 이런 거 보면은 다 엉터리로 돼 있습니다. 여러분들은 골프 레슨은 이렇게 팔꿈치 집어넣으라고 하잖아요. 팔꿈치 집어넣으면 안 됩니다. 팔꿈치는 이 손이 밖으로, 이 엄지손가락이 오른쪽으로 가르치니까 저절로 여기가, 나는 오른쪽으로 손가락을 오른쪽으로 보내니까 내 팔꿈치가 들어와져 있네. 이렇게 돼야 되지. 여러분들이 이런 내가 어떤 동작으로 인해서 팔꿈치가 저절로 들어오는 걸 여러분들이 이걸 직접 만드니까 실제로 손이 이쪽으로 가는 원리를 모릅니다. 그래서 이렇게 깨고 그 다음에 여기 엄지손가락 이렇게 가르쳐서 내가 팔꿈치가 들어오는 거는 엄지손가락을 저쪽으로 가르치니까 나는 저기를 가르치고 있으니까 팔꿈치를 보니까 내 팔꿈치가 다 들어와져 있네. 그래서 여기서 또 이제 호두를 이렇게 깨세요. 그래서 요걸 많이 연습합니다. 깨고 그 다음에 엄지손가락을 들어서 엄지손가락으로 오른쪽으로 가르치니까 요런 각도가 돼서 여기서 또 이렇게 하면은 호두를 빡 깬다는 느낌. 그래서 깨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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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고. 방향이 정말 중요합니다. 절대 이렇게 여러분 공 쪽으로 이렇게 팔꿈치가 들어오거나 이런 동작 하지 마세요. 엊그저께도 제가 어린 <laughs> 애들이랑 스크린 치러 간다고 보면 죄다 요즘에 이거 공도 못 맞추는데 전부 다 죄다 이렇게 연습을 하거든요. 이렇게 연습하고 있거든요. 예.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. 알겠죠? 그래서 깬다라고 생각을 하고 엄지손가락을 바깥쪽, 내가 오른쪽으로 가르친다. 깬다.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온다. 깬다. 오른쪽으로 가른다. 이걸 굉장히 연습을 많이 하세요. 그래서 요 느낌, 내가 그냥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니까 깨진다. 요 느낌을 그대로 내가 진짜 정말 그냥 여기에 공 하나 달려 호두가 있다고 생각하고 호두를 깨고 바로 이 상태 깨자마자 다시 오른쪽으로 넘어가서 여기서 또 이렇게 깬다라고 생각을 하고, 자, 호두를 깨고 한 번 더 뒤집어서 이렇게 깹니다. 호두를 깨고 깹니다. 깨고 깹니다. 그래야지 실제로 여러분들은 백스윙을 하면 무조건 팔꿈치가 안으로 들어오고 그립이든 헤드든 모든 게 공을 치러 가기 때문에 이렇게 실제로 뒤집어지는 느낌을 몰라요. 그래서 이렇게 백스윙을 하고 이 상태가 되면 이렇게 깰 수가 있잖아요. 이렇게 요 각도로 했잖아요. 그래서 이거를 뭐 chickening이니 아니면은 뭐 플라잉 엘보니, 플라잉 엘보도 할 수 있어야 돼요. 플라잉 엘보를 자기가 해서 잘 보세요. 완전히 플라잉 엘보 이렇게 가서 내가 깨고 나는 플라잉 엘보를 할 수 있잖아요. 그러면 플라잉 엘보를 이쪽으로 뒤집어 가지고 shallow에서 이렇게 내려올 수도 있는 거예요. 근데 여러분들은 이런 동작, 뭐 이상한 포즈가 이상한 동작은 절대 하면 안 된다라고 하니까 왜 하면 안 되는지 몰라요. 직접 해봐야 되는데. 아시겠죠? 그래서 백스윙 하면서 이렇게 깨고 이렇게 깬다. 그러면은 와서 이렇게 깨고 이렇게 깬다. 그걸 연결하면 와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수직 낙하 shallow 뭐 이런 걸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내가 직접 이렇게 플라잉 엘보로 뒤집으면서 이렇게 하고 이거를 연결해도 플라잉 엘보로 이렇게 올라가도 내가 이 공을 치는데 뭐 문제가 없다, 쉽다. 그럼 플라잉 엘보 안 하면 되죠. 프로들이 하지마란, 프로들이 과연 플라잉 엘보 이렇게 올라가서 하지 마라고 하면 실제 프로들이 플라잉 엘보 하면 백돌이 가리가 아닙니다. 플라잉 엘보를 하고 올라가도 그거를 억지로 잡아 돌려서 자기 스윙으로 다 내려와요. 결국엔 이런 말 있잖아요. 백스윙이 어떤 희한하게 올라가도 프로들은 다운스윙에는 다 비슷한 길로 내려온다. 임팩 포지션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어떤 길로 올라가도 내려오는 기술 다 뒤집어 까면서 내려오는 기술을 배워야 되지. 절대 프로처럼 완벽한 길로 올라서 완벽한 길 자체가 없는데 이걸 어떻게 합니까? 그러니까 자동차도 여러 가지 길을 많이 서울에서 막 이리저리 막 골목길을 다니고 택시기사들처럼 뭐 오만 데 다녀봐야 내비 없어도 다닐 수가 있는 겁니다. 아시겠죠? 그냥 한 길만 쭉쭉쭉쭉 계속 내비만 보고 가면은 뭐 서울 그 복잡한 데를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니까 부산도 마찬가지고. 자, 그래서 플라잉 백 올라와서 깨고 뒤집어서 깬다. 자, 깨고 깬다.
그리고 이거를 요렇게 깨고 요렇게 깰 수 있으면 이제 선택이 가능한 거예요. 나는 이게 동작이 이상해. 뭐 플라잉 엘보 이상해. 그러면 가자마자 바로 이쪽으로 깨면 되죠. 이 동작은 빼고 나는 할 수 있으니까 그냥 뺄 수도 있는 거, 생략할 수도 있는 거예요. 그럼 바로 이렇게 올라가서 이쪽만 턱 깨면은 바로 올라가서 깬다. 그러면 좀 심플한 스윙이 될 거고, 나는 짐 퓨릭 스윙을 하고 싶어. 매튜 울프 스윙을 하고 싶어. 그러면 호두를 깨고 깨면 됩니다. 그러면 채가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이렇게 팔자 스윙도 할 수 있고, 자기가 할 수 있어야지 안 할 수도 있는 겁니다. 그리고 왜 안 되는지도 잘못도 알고. 근데 골프는 무조건 하지 마라. chickening 하지 마라, 엎어치지 마라, 아니면 뭐 얼리 익스텐션 하지 마라. 프로들이 아까 말한 얼리 익스텐션 한다고 프로들이 백돌이가 됩니까? 아니에요. 프로들은 다 모든 동작을 자기들이 하지 마라고 하는 동작을 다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거 가지고도 single even under를 다 칠 수가 있어요. 단지 자기한테 맞는 것, 그 여러 가지 다양한 희한한 동작들 중에 자기한테 맞는 것들을 찾아낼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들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동작을 스스로 조금이라도 할 수 있어야지 왜 플라잉 엘보를 하면 안 되고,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항상 이렇게 팔꿈치가 왜 들어와야 돼요? 그러니까 전부 다 그냥 팔꿈치를 집어넣으라고 하네. 그러니까 이런 원리를 모르는 거예요. 팔만 뒤로 가면은 여기서 팔만 이렇게 뒤집어지면 팔꿈치는 들어와지는데, 이런 게 없이, 왜냐, 이렇게 올라가려면 플라잉 엘보로 올라가야 뒤집기 쉽지, 이렇게 올라가면 이미 내 손은 뒤집어져 있잖아요. 그러니까 뒤집는 걸 모릅니다. 그래서 요즘 전 세계 최강 야구 선수 누굽니까? 오타니. 오타니 빠따 잡는 거 보세요. 이렇게 잡고 있습니다. 야구 선수들은 왜 이렇게 잡고 있을까요? 이렇게 잡아야지 이걸 뒤집어 까는 게 쉬운 거예요. 이렇게. 야구 뭐냐 <clears throat> 골프처럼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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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스윙하고 이렇게 있습니까? 아닙니다. 이렇게 하고 있어요. 그러면 뭐 야구랑 골프랑 같냐는데, 실제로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. 오타니가 야구를 골프를 한다. 그러면 얼마나 잘할 것 같아요? 엄청나게 잘하겠죠. 임성민 선수도 프로가 됐고. 아시겠죠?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여기 벌겋다 까고 이렇게 호두를 깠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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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깠다. 그리고 엄지손가락으로 방향을 저쪽으로, 내 팔꿈치가 안쪽으로 들어오는 게 아닙니다. 이 손을 저쪽으로 훅 던지면서 이렇게 이렇게 있는 요렇게 집어서 이 손가락 오른손을 툭 던지면서 호두를 이쪽으로 탁 요렇게 이쪽 뒤쪽으로 탁 까면은 그제서야 여러분들 팔꿈치가 다 들어와 있습니다. 팔꿈치는 들어와 있어야 되지 집어넣는 게 아니에요. 그래서 마지막으로 까고 깐다.
그러면 이렇게 쉽게 칠 수 있습니다.